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사무실인데요. 지금 저희 대리님 또 꽃단장 중이셔서 제가 아주 재빠르게 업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꿀팁 소개해드릴 건데요. 스펙? 눈치? 그것도 그건데 진짜 꿀팁은 바로 이거. 요즘 같은 추운 겨울에는 이거 없으면 진짜 일하기 힘들어요. 애터미 세라믹 미니 찜질 매트. 요즘 제 사무실 최애템이에요. 집에서 사용하던 세라믹 스마트 온열 매트의 미니 버전. 크기는 일반 온열 매트에 비해 되게 미니미니한데 기능은 완전 그대로예요. 작다고 무시하면 no no. 열선도 일반 PVC 열선이 아닌 테프론 무자개 실리콘 열선이라 화재 위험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애터미 세라믹 미니 찜질 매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물론 뭐 따뜻해야 되는 건 당연하죠. 근데 여러분 필요한 제품 살 때 싸다고 아무거나 사진 않잖아요. 화장품은 성분을 보고 음식은 재료를 보듯이 전기나 전자제품은 어떤 구조로 어떻게 잘 설계되어 있는지 보셔야 오래도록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겨울철 온열 매트는 특히 안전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더 꼼꼼히 살펴봐야겠죠? 애터미 세라믹 미니 찜질 매트는 안전장치가 무려 9중으로 딱 9가지 안전장치로 설계돼서 더 안심할 수 있어요. 안전성 인정! 제가 전기 매트 쓰면서 제일 민감하게 보는 게 전자파거든요. 사무실은 안 그래도 각종 사무기기가 많아서 전자파 천지인데 온열 매트까지 몸에 끼고 있으면 전자파 묵고 더블로 가! 는 거 아닌가 걱정했는데요. 이 제품은 좀 전에 말씀드린 테프론 무자개 실리콘 열선으로 만들어져서 전자파 걱정 NO! 이게 진짜 건강한 제품인 이유가 또 하나 있어요. 황토 세라믹 볼이 들어있어서 원적외선이 아주 그냥 뿜뿜! 원적외선 방사율이 92.6%나 되는 세라믹 볼을 써서 피로가 확 풀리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인체에도 안전할까요? 제가 그럴 줄 알고 다 준비해왔죠. 전자파로부터 안전, RoHS 유해물질 기준치 합격, 항균도 성적 인증, 프탈레이트 가소제 함량 합격, 라돈 검출 시험도 합격! 까다로운 인증을 거친 제품이니 아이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저처럼 수족냉증 있는 분들은 일하면서 손발 진짜 시리거든요. 손 시릴 때마다 저는 텀블러에 뜨거운 물 받아서 만지면서 일하는데 물은 금방 식고 계속 왔다 갔다 쓸어 다녀야 되고 심지어 발 시리면 어떡해요? 아니 집처럼 수면 양말을 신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손발 시릴 때마다 이 찜질 매트에 손발 대고 있거든요. 따뜻한 온도가 계속 유지되니까 뜨거운 물이나 손난로처럼 식을 일도 없고 책상 밑에 두고 발 올리면 모양새도 안 이상하고 티도 안 나고 완전 따뜻해요. 아, 그리고 여성분들 한 달에 한 번씩 생리 터질 때마다 진짜 힘드시죠? 유독 아랫배랑 손발까지 차가워지면서 엄청 춥죠? 실제로 생리기간에는 평소 온도보다 체온이 2도 정도 내려간다고 하니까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얼마나 더 춥고 힘들겠어요. 그럴 때 요 이 미니 찜질 매트가 얼마나 신의 한 수인지 직접 경험해 보셔야 돼요. 뜨끈뜨끈하게 온도 맞춰놓고 아랫배에 대고 있으면 거짓말처럼 통증도 사라지고 허리에 지지면 요통도 사라지고 온몸에 열이 싹 퍼지는 기분? 또 컴퓨터 앞에 오래 앉아있으면 어깨도 뭉치고 심하면 이렇게 거북목 되잖아요. 어깨에 올려서 자주자주 찜질해주면 뭉친 근육도 풀어지고 거북목도 방지할 수 있어요. 어때요? 사무실에 필요한 아이템 맞죠? 아, 또! 그 사무실에서 요런 무릎 담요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면적에 비해 보온성도 없고 뭐 시간 지나면 엄청 때타는데 근데 이 아이는 굳이 집에 가서 세탁 안 해도 되잖아요. 왜냐하면 요건 분리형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커버만 쏙 빼서 집에 가져가서 세탁해도 되고 면적도 안 크니까 사무실에서 간단하게 세척하고 뭐 이런 책상 옆에 말리면 돼요. 애터미 디자인랩에서 새로운 디자인이 나왔는데요. 바로 이 아이예요. 감성이 제대로죠? 감성 트렌드를 반영한 전용 컨트롤러예요. 어때요? 예쁘죠? 미니 찜질 매트 본체의 접속구에 조절기 OP 플러그를 밀어넣고 고정해주면 짠! 이렇게 작동됩니다. 여기 중앙에 있는 디스플레이에 나오는 건 온도를 나타내는데요. 우측으로 돌리면 1도씩 올라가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돌리면 1도씩 내려가요. 그리고 가운데를 꾹 2초 동안 눌러주면 바로 끝! 어때요? 진짜 쉽죠? 아! 여기서 잠깐! 아니, 이렇게 안전한 제품도 절대 부주의하게 다루면 안 돼요. 애터미 세라믹 미니 찜질 매트 크게 5가지만 주의해주세요. 하나, 바르게 펴서 사용하기. 절대로 접거나 구겨서 사용하면 안 돼요. 둘, 무거운 물건 올려놓지 않기. 과열로 인한 손상이나 화재의 원인이 된대요. 셋, 라텍스나 메모리폼 위에서 사용 금지. 이 두 가지 소재는 열에 약하고 열을 잘 흡수해서 과열이나 사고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해요. 넷, 전용 온도 조절기만 사용할 것. 꼭 짝지어진 부품끼리만 연결해서 사용해주세요. 마지막 다섯, 직사광선이나 열기구에 가까이 두지 마세요. 나머지 고열로 인한 화상이나 콘센트 과열, 먼지, 물기 등등은 생활 속 전기제품 주의사항에 잘 준수해서 사용해주셔야 돼요.
소미 씨, 뭐라고 그렇게 혼자말 중얼중얼거려? 이따 야근하기 싫으면 출근을 빨리. 어? 이거 뭐야? 야, 씨, 이거 이렇게 뜨끈뜨끈해. 어? 나이도 어린데 이런 걸 써? 아, 참 세상 좋아졌다. 어? 이 라떼는 말이야. 그거 모르지? <laughs> 그래서 나 이런 거 없이 막 한겨울에 강인한 정신력으로 버텨낸다고. 내가 봤을 때는 소미 씨는 아직 좀 덜 됐네. 응? 안 돼, 안 돼. 미생이야, 미생. 예. 그럼 수고해. 날씨 안 보러 가야겠다.
여러분, 저도 대리님 자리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얼마나 좋은 게 있는지 한번 볼 거예요. <gasps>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대리님 자리에 완전 찜질 매트 풀 세팅되어 있어요.
나한테만
나한테만 뭐라고 하고 완전 꼰대.
이 세라믹.
이 세라믹 찜질 미니 매트만 있으면 어디서든 어느 부위든 등 따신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요. 그럼 저는 다시 일하러 가볼게요. 대리님 오실까 봐. 뿅!